어딜 가는 거야?
가만히 있어줘.
어, 이게 안 맞았어?
도망칠 수 없네.
따으.
아직 포기하긴 일러.
흔적도 없이 사라지리. 떨어지리.
색을 바꿔볼까? 조심해줘.
무너지리.
색을 바꿔볼까? 어려운데. 교체.
도망칠 수 없네.
노란색. 색을 바꿔볼까? 이 색으로 하자. 이 색으로 하자. 빵. 어려운데.
왜? 칭찬이라도 해주길 바래?
이번엔 다른 색으로 하자.
어, 뭐야, 이게 안 맞았어?
이 색이 좋겠어.
와, 물감이 딱 사라지네.
어려운데.
타이밍 봐라.
오래 쳐다보면 눈 아파.
흔적도 없이 사라지리.
색을 바꿔볼까? 이 색으로 하자.
유감이군. 도망칠 수 없네.
이 색으로 하자. 색을 바꿔.
아, 죽으면 안 돼, 이거. 나 죽으면 안 돼, 나 이거 죽으면 안 돼.
색을 바꿔볼까?
우리 할머니가 했어도 이것보다는 빨리 끝났을 거야. 왜? 뭐 칭찬이라도 해주길 바래?
이길 것 같은데, 이거?
이 정도는 해줘야지. 오, 이제 한 손으로 꼽을 수 있겠어.
윌리엄이 너무 신을 냈다, 이거는.
드디어 밥값을 하는군.
나이스.
드디어 밥값을 하는군. 원래 아니고 셋이나.
이제 마음 놓고 그림 그릴 수 있는 거지.
윌리엄이 갑자기 너무 신나가지고 악궁 받고 와줬네. 오, 데미갓. 빨간색? 서로 다른 팀이군.
손목이 아플 때마다 다들 병원에 가보라고 했는데.
내꺼? <laughs> 일부러 그런 건 아니다, 야.
왜?
안돼.
내 스킬을 사용해서 현재 상황에 대처해보자.
까비용.
응? 금지구역 늘어난댄다?
아파요. 아, 물감 진짜! 죽여! 저거 잡냐? <laughs> 안돼!
왜? 뭐 칭찬이라도 해주길 바래?
제발 잡아줘.
바닷바람을 느껴봐요.
하나도 못 맞추는 중.
자, 차례예요. 상처가 필요해요. 노란색! 이거 걸렸네.
아이당.
전장에서 살아남은 거 축하해.
방금 전에 물감 하나도 못 맞춰서 스태미나 바닥난 거 좀 <laughs> 조금 끔찍했는데?
모래 위에 그림을 그리면 이럴 수가. 진짜 신기해.
<laughs> 사장님 거기서 뭐 하세요?
왠지 당신의 치유예요.
<laughs>
빵, 그만 공격.
드디어 밥값을 하나. 뭐해? 계속 밀어붙여!
우와, 내가 나올 줄 몰랐어.
드디어 밥값을 하나.
아!
왜? 칭찬이라도 해주길 바래?
시원하게 그림이.
두드려봐요.
근데 그때 블링크도 없었어가지고 뭐. 수아가 마음먹고 쫓았으면 죽을 수밖에 없는 구조였지.
탈출한 게 어디여?
좀 더 잘했다면.
까비. 아니 7000점 턱걸이인데 뭐는 이터니티요. 나는 미스릴이 딱이야. 난 더 이상 자신감을 갖지 않겠어. 하지만 막상 가면 기분 좋을 거 다음. <laughs> 막상 가면 기분 좋은 거지.
조금 지쳤지만.
생각해 오늘은 생각보다 막 곡소리가 막 나오진 않았어.
빠르게!
아! 하! 바로 그냥 기분 나쁜 일 하나 생겨버리고. 우리
고전 RPG에 나오는 무기 같네.
가차템
이 색이 좋겠어. 이 색이 좋겠어. 마무리. 저걸 조합은 어려운데.
당신은 제거 시간이
조합은 어려운데. 조합은 어려운데.
절 앞지를 순 없어요.
힘만 잡아.
법을 따라하고 조합은 어려운데. 제발 맞아줘. 이번엔 다른 색으로.
불량
난 보고 있어.
뭐, 칭찬이라도 해주길 바래?
색조합은 어려운데.
3명 다 있고.
피하지 말아줘. 이번엔 다른 색으로.
제거 시간입니다.
들었니? 금지구역 늘어난댄다.
Oh my god.
좋겠어.
절 앞지를 순 없어요.
아이디어가 떠올랐는데. 아, 아니야. 이번엔 다른 색으로.
맞게 할 것이다. 승리까지 앞으로 한참 남았어요. 제거 시간.
피하지 말아줘.
이게 C지.
왜? 뭐 칭찬이라도 해주길 바래?
야, 칭찬이라도 해주길 바래?
아이다.
이 정도는 해줘야지.
이게 CJ.
드디어 밥값을 하는 거야.
근데 그렇다고 하기에는 점수가 너무 짜. 지금 다 그 뭐지? 어영부영 1등하는 판이 많아가지고 막 트럭 굴리고 1등하는 게 아니라 어영부영 1등, 8kill 1등 막 이런 거죠. 맛있는 1등이 아니야. 1등에서 기분은 좋지만 약간 물배 차는 느낌이랄까? 배는 부르지 않아. 아니 배는 불러. 배는 부른데 약간 밋밋한 이 맛. 그치 그치, 바로 그거지. 밍밍한 맛이다 이거지.
혹시 내가 그려줬으면 하는 게 있을까?
그래도 좋다. 일단 배만 부르면 된 거 아니겠어? 배고픈 송아지보단 배부른 돼지가 낫지. 그치 그치. 일로 오진 않을 것 같은데? 뭐야. 무슨 일이고?
와, 멋있다.
드디어 밥값을 하는 거야. 드디어 밥값.
어 뭐야, 얘 죽어버렸네?
왠지 양심에 찔려.
나도 여기서 돈이나 한번 쓰면 좋을 것 같은데? 온다.
줄래? 색을 바꿔볼라? 꽃이야.
이 시험을
으아!
이 색으로 하자.
살았죠?
걸렸네. 빵.
드디어 밥.
잘 버텼다.
에, 너 잘났다. 드디어 밥값을.
어 쫓을 걸 그랬나 저거? 요 팀도 잘하면은 사출이었었던 것 같은데.
그냥 조용히 필요한 것만 가져가고 싶어.
안 맺혀.
딱이야.
깡당질 했냐? 싸울까?
가만히 있어줘. 색으로 하자.
아 까비! 달려. 이거 달리면 살릴 수 있어. 아 살리는 게 아니라 잡을 수 있어. 아. <laughs>
그래볼까?
네가
네!
왜? 뭐 칭찬이라도 해주길 바래?
멈춰!
색을 바꿔볼까?
예, 살벌하다. 살벌 해봐라!
드디어.
나 2등.
그래, 너 잘났다.
아, 이거 또 뭐야! 아, 씨, 잠깐만! 야!
빈사 스킬로 현재 상황을 헤쳐나가 보자.
그림이 색을 바꿔볼까?
예, 돈 쓰는데?
색을 바꿔볼까?
좀 많이 뜨거울 거야.
따라갈래요? 빵, 그만 공격.
가루밖에 안 남을 거다.
왜? 뭐 칭찬이라도 해주길 바래? 뭐해? 계속 밀어붙여!
뜨거울 거다.
빵.
안 돼, 안 돼, 안 돼.
가루밖에 안 남을 거다.
왜? 칭찬이라도 해주길 바래?
가만히 있어줘.
얌마! 똥 뿌리고 하면 어떡해? 지금!
승리까지 앞으로 한 팀 남았어.
사람.
마음이 차분해져.
아, 자리 좀 뭐 같은데?
색으로 하자.
내가 이거 박아야겠다.
이 색으로 하자.
이게 네 계획이었다면 미리 말해줘야 했을 거야.
안 되나? 안 돼. 입구를 막은 나딘.
좀 더 잘했다면.
안 되나? 아, 그냥 텔 타거나 넓은 데로 돌아올 걸 그랬나? 그러니까 그냥 돌 걸 그랬나봐. 이거 우리가 팔이 짧아가지고 나딘한테 일방적으로 구타당하는 저거였네.
가만히 있어줘. 색을 바꿔볼까?
하지 마시오.
나도
아이템이 좋을수록 생존율이 높아질 거야. 몇 가지 추천해줄게.
하지 마세요.
운명을 그려볼까요?
안돼 안돼.
감격스럽죠. 뭘 만드는 곳이었을까? 떨어지는 뭉치. 달고 올려졌어요. 아무리 기다려도 배는 안 올 것 같아.
하지 마시라고요.
이건 잘 모르겠다. 될지도 몰라.
드디어
결국 어떻게 이 색으로 하자. 맞아라! 움직이지 말아줘. 죽이고 싶지 않은데.
하지 말라고 했지?
이 색으로 하자.
왜? 뭐
색을 바꿔볼까? 회복된 것 같아. 색을 바꿔볼까?
전장의 마지막 승자가 되지 않는 한은 말이지.
이 색으로 하자. 가만히 있어줘. 보여줄게. 말아줘. 다른 느낌.
나이스.
아무리 기다려도 배는 안 올 것 같아.
고양이 어디 갔어?
이제 떠나긴 늦었어.
고양아 빨리 죽. 나이스.
전장의 마지막 승자가 되지 않는 한은 말이지.
운명이
응?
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
난 포코를 사겠다 라고 말하자마자 다른 팀이?
조심해줘.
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
색을 바꿔볼까?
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
조심해줘. 이 색으로 하자.
어.
눈이 두 개나 걸렸네. 색을 바꿔볼까?
잠깐이면 충분해.
아, 디디.
쏟아져.
안 돼.
쏘아져. 쏘아져.
네, 그림이...
날.
자동차 그려볼까?
먹어, 이거.
왜? 칭찬이라도 해주길 바래? 뭐해? 계속 밀어붙여!
색으로 하자.
드디어 밥값을 하는구나.
잠깐만.
드디어 밥값을 하는구나. 뭐해? 계속 밀어붙여!
이게 되네.
미안해. 난 정말 최악이야. 가볼까? 날 도와줘. 색을 바꿔볼까?
안 돼, 안 돼. 죽어!
색으로 하자.
왜?
죽어, 죽어, 죽어!
칭찬이라도 해주길 바래? 이거 하고 지쳤단 소리 나지 않겠지?
<laughs> 이게 된다고? <laughs>
날 도와줘.
아, 이걸 못 맞춰?
맞아요.
따!
알고 있겠지만 질질 끌면 추해져.
아, 놔.
충분해.
잠깐만. 글로 가서 죽으면 안 되는데. 아, 네. 야, 온다! <laughs>
그림이 어쩔 수 없지 뭐.
아, 나 순간 고양이 공 튀기는 거 3번인 줄 알았네.
아쉬워.
4번이지? 아, 나 이거 아깝다. 내가 마이를 스킬을 못 맞췄네. 아쉽게 된 거지. 야, 근데 우리 이 정도 엄청 잘 싸웠다. 아니, 뭐 죄다 체이서요.